있네.
할배.
왜? 이게 엄청 딱딱해서 맛있다.
물티슈로 닦아놓고.
애교 부리는 거 봐.
야, 그다 불 붙이면 되는데.
율이 할아버지 내일 생일이어서 돈 케이크 해주려고요.
별걸 다 합니다.
지금 너무 피곤해서. 율이 일로 와봐. 돈 살짝 들어봐.
그러면 이거 물티슈네. 물티슈
갑자기 발연기 한다고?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물 한번 아니 물 한번 티슈 한번 살짝 들어봐.
유리가 내일 유리가 내일 할배한테 할배 나 물티슈 한 장만.
응, 그거 하면 돈이 내일 잘할 수 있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응.
큰할매 사랑을 먹어봐라.
맞아,
여기.
응?
유리야.
바닥에 그거 놔.
갑자기 끊어. 응.
이거 뭐야? 우리 할배 생일인데요.
그래.
유리는 선물 뭐 준비했어요? 그래서?
왜 그걸 잘 끌어놔?
아, 안 가져왔다.
드리긴 했어 다?
응.
집에 가서 보여줘 그러면.
응. 어, 배터리 없대.
생일 축하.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아니래.
유리야 유리야 유리야.
야, 한 세 개만 하지. 그거 있는 그대로 다 하면 쪽팔리잖아. <laughs> 너무 나이 많이 먹었다고.
시작해.
자, 불 붙여야지.
에이, 뭐 이거 똥꼬야.
그 뭐 많이 갖다 꼽노?
근데
옷에 그래 꼽는 사람 없어. 한 개 두 개래.
아빠 빨리 여기 와.
아이고.
한 개 20세.
아 진짜 말 많아 진짜.
뭔 서른 뭐 나이가 50 몇.
불 없지? 그래.
5살 해 그러면 대식이 5살, 유리 7살.
그래 꼽. 그렇지.
둘이 친구야?
둘이 친구해.
대식이가 더 어리네.
아!
자.
시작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삼내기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오 예. 하야 죽이고.
유리 코에 고양이 해줄게.
칼.
고양이. 이거 진짜 맛있어. 큰아빠 이거 빼봐.
보다 아들이 다 먹어. <laughs> 나 이거 먹으면 돼.
이거 맛있어.
맛있네.
할배.
왜?
이게 엄청 딱딱해서 맛있다.
물티슈로 닦아놓고.
아 귀여워. 닦아달래.
가 있는 거야.
애교 부리는 거 봐.
야, 그다 불 붙여.
애교 부리는 거 봐.
야, 그다 불 붙이면 되는데.
할배 눈 감아 빨리.
뭐 이렇게 시계 때렸어?
요만한 접시가 없네. 케이크
아 짜증나.
일회용 접시가 일회용.
아빠 이거 잡아봐. 아빠가 너무 세게 뜯어가지고.
아, 그랬어?
와, 안 나왔잖아. 아빠 빨리 뽑아. 아빠 뽑아.
뽑아.
뽑아, 뽑아. 유리 생일 축하도 한 번 더 시작해요.
야, 뭐 멋이야.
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 예, 예, 예. 계속, 오! 이야. 오, 오, 이야. 용단했다.
이야.
이야. 와.
애기 거.
죽인다, 유리야.
고맙다.
할배 용단했습니다, 그래라.
야, 모가지 덮었어. 모가지 덮으시라 그래. 아이고.
아빠 목에 한번 걸어봐.
아빠도 목에 같이 걸어봐.
생일 축하해.
아, 귀여워.
고마워.
아이고, 누가 아이디어야 이거 멋지네.
아, 우리 둘이.
그냥 줘버려. 니네 아빠 쓰게.
아빠 거야. 아빠 돈이야.
그럼.
이거 진짜 돈이야.
우리 둘이 돈 모아서 아빠 용돈 주는 거야.
어, 그런 거야?
어.
어, 그래, 그래, 뭐.
야, 그럼 저거 한 돈 100만 되겠는데.
100만 원.
160만 원이야.
160만 원.
에?
에?
야, 그러니까 되나.
그래.
난 돈 100만 원 되나 이랬더니 160만 원이야.
160만 원이야.
그래.
그게 잘 됐다.
형수, 이래 하니까 처음에는 한 뭐, 한 20, 30만 되나 이랬잖아.
집 짓는 용돈 냈네.
예.
아니라 그러네. 야, 나 100만 정도 되나 했더니.
나도 100만 원인 줄 알았는데 160이야?
바꿔주세요.
와, 공 들였네, 공 들였어.
우와. 딸
당연하지.
성공!
재밌네.
그래.
재밌다.
어.
고마움을 전한다. 그리고 유리에게도 너무너무 고마워서 이 말을 전하고 싶어서 전화를 했다.
어. 말하세요.
아빠 근데 말투가 왜 그래? 로봇이야?
어, <laughs> 로봇이야.
<laughs>
말하세요.
그래서 고맙고 아빠가 이렇게 힘들게 산 이유가 오늘 있기 위해서 산 것 같아서 너무너무 고맙다.
응. 아니 아빠 말투 로봇이냐고. 누가 시켰어? 왜 그래?
<laughs>
마음이 그래요. 그래.
그래요.
너들이 그 시키지 않는데 아빠한테 챙겨주고 하는 게 너무 고마워서 아빠는 너들이 아빠를 그렇게 사랑하는 걸 그 마음을 이제 오늘 이제 좀 받았어.
응. 돈으로 느끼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오늘 진짜 뭐 술 먹고 밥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너들이 그렇게 해준다는 것에 대해서 고맙다는 거지. 그리고 아빠가 자식을 키운 보람이 있어. 물론 돈도 많이 받아서 너무너무 좋고. <laughs>
그래서 오늘 느낀 점이 뭐야?
딸은 잘 키웠다. 세상에 진짜 부러운 게 없다.
그렇지, 그렇지. 딸이 최고야.
봤지 아빠? 아까 큰엄마 큰아빠들 다 부러워하는 거.
그렇지. 그리고 아까 영상 찍은 거 아빠 그 보내라, 영상 찍은 거 좀 보내줘라.
어,
그래. 그리고 너무 고마워. 일찍 먹고 일찍 자고 해.
알았어.
그래. 고마워.
네, 사랑합니다.
사랑한대.
아, 사랑해.
네.
유리 할아버지 사랑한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
유리 할배 생일 축하해줘.
유리 사랑한다. 어.
누나.
율이야, 사랑해. 율이야, 사랑.
할배 사랑해.
할배도 율이 사랑해.
안녕, 아빠 끊을게.
그래요.
음.